Imagine, if you will, sitting down to your morning coffee, turning on your home computer to read the day's newspaper. Well, it's not as far-fetched as it may seem. In fact, both local San Francisco papers are investing a lot of money to try and get a service just like that started. Science editor Steve Newman reports on one person already using the brand new system.
어차피 궁극적인 목표가 수능에서 다음 문장을 수동태로 바꾸시라고 안 나오잖아요. 독해할 때 순간적으로 느껴지는 게 중요한 거예요.
목소리가 바뀌었어.
짱구, 짱구 목소리가?
응, 저 누나. 예슬이 누나.
누나야?
응.
선생님 아니야?
누나인데?
사온 거 아니야.
응?
사온 거 아니야.
그러면?
제가 이번 연도에 산 캘린더예요. 음, 이렇게 기본적인 달력이 있고 뒤에는 그냥 이렇게 메모, 메모하는 대로 돼 있어요. 이렇게 형식에 구애받지 않게 이렇게 샀습니다. 이런 걸. 이런 데다가 컴싸로 하나 찍 그어놓고 쓰고 있거든요. 일기나 어, 공부할 거, 그날 공부할 거를 써요. 여기다가. 아, 이런 식으로. 네, 이런 식으로 쓰고요. 저는 이게 좋습니다. 지금 제가 멘붕인 게 뭐냐면은 삼월 모의고사가 삼월 칠일인데 공부를 그동안 안 해서 삼월 모의고사를 볼 수준이 아니에요, 지금. 근데 담임 선생님들은 다 삼월 모의고사를 보고 입시를 판단을 하시고 상담을 하기 때문에 제 형편없는 삼월 모의고사 성적을 보고 정시는 보지 마라라고 얘기를 하시겠죠. 안 되는데. 그래서 저는 지금 멘붕입니다. 내 삼월 모의고사 못 봐도 공부를 해야 되니까 공부 계획을 지금 공부를 하다 말고 <laughs> 쓰려고 해요.
눈이 아프고 너무 졸려서 일기 쓰고 자려고 해요. 안 한 게 많아가지고 지금 해야 될 것 같지만 너무 졸려서 하다가 뭐 한두만 인강을 들어야 되는데 듣다가 졸 것 같기 때문에 네, 지금 여기다가 이렇게 선을 그었어요. 네, 졸 바에는 그냥 얼른 자고 내일은 일찍 일어나는 게 어떨까. 사람이 멈춰있는 것보다는 그나마 천천히 걷는 게, 기어가는 게 멈춰있는 것보다는 나, 나은 거잖아요. 그냥 자기 합리화였고요. 한약을 먹을까요? 마지막 하루 일과 한약 먹기.